안녕하세요. 알아보자 예천 알예TV를 운영하고 있는 저는 예천군 주민입니다. 오늘은 2021년 9월 28일 화요일 오전 10시 52분을 지나고 있는 시간입니다. 오전 10시 25분입니다. 지금부터 한 20분 전에 제가 예천경찰서 오전 볼 일이 있어서 들어갔다 왔습니다. 제 일을 보고 예천군 주민들 알만하신 분들은 다 아시는 형사계 정모 팀장님이라고 계십니다. 이 정모 팀장님 이하 직원분들이 굉장히 일사불란하게 업무를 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사를 드리고 무슨 일이 있어요? 라고 여쭤봤더니 정식적으로 인터뷰를 응한 건 아닙니다. 막 프린트를 뽑고 계시고 막 컴퓨터 앞에서 막 현황을 막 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변사라는 단어를 제가 들었어요. 그래서 예천의 뭐 고등학교 선생님이시다. 어제 늦은 밤에 변사. 제가 정상적으로 인터뷰를 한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있는 그대로 제가 짧게나마 제가 그 상황에서 있었는 상황을 제가 방송으로 드리는 겁니다. 변사라고 하면 갑작스런 사고, 아니면 뭐 교통사고, 아니면 범죄에 의한 사고, 또 뭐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 총칭을 해서 거의 뭐 변사라는 단어를 씁니다. 그래서 예천경찰서 지금 정모 팀장님께서 이끄시는 형사계 직원분들께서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계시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사항들은 또 예천에 또 훌륭하신 기자분들이 많으시죠. 특히 예천경찰서 이렇게 많은 부분들을 방송이 아니죠. 이제 기사로 쓰시는 경북일보 이 기자님도 계시고, 뭐 예천 연합뉴스 쪽에 또 거기도 또 이 기자님이 또 계세요. 예, 그리고 뭐 천지일보 장 기자님 이하 훌륭하신 기자분들이 많습니다. 주제와 부제를 확실하게 나뉘어서 예천 국민들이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또 같이 마음 아파하고 또 위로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사를 기대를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천경찰서 정모팀장님께서 이끄시는 형사계 화이팅! 오늘 또 수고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